검찰이 뭐 행주다, 행주가 걸레됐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도 있지만 행주나 걸레는 사람한테 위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차라리 행주가 되도록 걸레가 되도록 헌신하고 몸이 찢어지도록 봉사를 했다면 얼마든지 검찰에 대해서 조직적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나 검찰은 힘을 길러서 주권을 강탈하고 나라를 강탈하고 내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위험한 정치를 지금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그대로 방치하신다면 제2의 윤석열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위원님들이 우려를 하기 때문에 지금 항명 파동을 주동한 주모자들을 찾아내셔서 직무배제를 단호하게 하시고 조직의 기강을 엄정히 세워주신다면 좋겠습니다. 대장동의 범죄 수익은 이미 1심 판결을 자세히 읽어보면 몰수 추징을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이 피해자인 성남시 도시개발공사는 이미 민사소송을 하고 있고 가압류 조치를 한 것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국가가 추징을 위해서 항소를 어거지로 한다 하는 것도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형사법은 형사법의 관점에서 움직여야 되는 것인데 그것을 민사적인 관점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재판에 대한 개입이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법사위원님들께서는 특별히 유념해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